습관적으로 냉장고에 넣었을 뿐인데 독성 물질을 먹고 있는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식재료에 따라 냉장 보관을 하게 될 경우 고유의 좋은 성분이 파괴되는 것은 물론이고 최악의 경우 독성이 가득한 발암물질로 변해 건강을 위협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식재료 중 적어도 하나 이상 냉장고에 보관 중이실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냉장고에 있다면 당장 꺼내야 할 식재료와 그 식재료를 건강하게 보관하는 방법, 그리고 보관 시 유의사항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강 똑소리 시작합니다. 냉장고에 있다면 당장 꺼내야 할 식재료 첫 번째, 감자. 제철에 수확한 감자는 땅속의 사과라고 불릴 정도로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가 탁월한데요. 노화를 방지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시켜줄 뿐만 아니라 철분이 풍부해 빈혈을 방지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감자, 혹시 지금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신다면 바로 꺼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냉장 보관한 감자를 고온에서 조리할 경우 건강에 치명적인 독성 물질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감자를 4도 이하에서 냉장 보관하면 감자 속 녹말 성분이 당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환원당은 감자 고유의 단맛은 살려주지만 동시에 심각한 문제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고온에서 조리할 경우 독성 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아크릴아마이드는 미국의 국립암연구소에서 발암물질로 규정한 독성이 매우 강한 성분입니다. 따라서 건강하게 감자를 드시려면 냉장고가 아니라 햇빛이 들지 않고 바람이 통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때 감자를 사과와 함께 넣어두면 더욱 오래 보관할 수 있어 좋은데요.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가스가 감자에 싹이 나는 걸 억제해주기 때문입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감자 10kg 기준 사과 1개를 함께 넣어두면 된다고 하니 감자의 양에 따라 사과의 양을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감자는 양파와 함께 보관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파의 수분을 감자가 흡수해 물러지거나 심할 경우에는 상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감자와 양파는 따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냉장고에 있다면 당장 꺼내야 할 식재료 두 번째, 마요네즈. 마트에 가면 상온에 진열돼 있는 마요네즈를 볼 수 있는데요. 그럼 구입 후 개봉한 마요네즈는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상할 수도 있는데 당연히 냉장고에 넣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하지만 정답은 마요네즈는 냉장 보관하지 않는다입니다. 냉장고에 있던 오래된 마요네즈를 드셨을 때 미묘하게 맛이 달라졌다거나 기름기가 많아졌다고 느낀 적 없으셨나요? 그 이유는 마요네즈 속 기름층이 서로 분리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요네즈는 식초와 식용유, 계란과 소금 등을 넣어 만드는데 이때 서로 섞이지 않는 식초와 식용유에 계란을 넣게 되면 계란 속 레시틴 성분이 천연 유화제 역할을 해주면서 서로 섞이게 되는데요. 하지만 9도 이하의 저온에서 냉장 보관할 경우 계란으로 인해 섞였던 기름층이 다시 분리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한번 분리돼 버리고 나면 다시 섞는다고 해도 마요네즈 본래의 맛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세균 번식 또한 쉬워져 마요네즈를 모두 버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개봉 후에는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선선한 곳에 보관해주세요. 이때 온도는 10도에서 20도 사이가 좋습니다. 하지만 무더운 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냉장 보관을 해야 할 텐데요. 이럴 경우 냉장고 안쪽 깊숙한 곳보다는 최대한 냉기가 덜한 냉장고 문 쪽에 보관해주세요. 무엇보다 마요네즈를 사실 땐 너무 큰 용량을 사서 오래 보관하기보다는 적당한 사이즈를 구입해서 2개월 이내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냉장고에 있다면 당장 꺼내야 할 식재료 세 번째, 토마토. 토마토는 밭에서 나는 영양제라고 불릴 정도로 건강에 매우 좋은 식재료인데요. 이렇게 토마토가 몸에 좋은 이유는 토마토의 붉은 부분에 듬뿍 들어있는 라이코펜 성분 때문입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노화 방지, 항암 효과와 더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그 효과가 뛰어난데요. 서양 속담 중 토마토가 빨개지면 의사 얼굴은 파랗게 질린다 라는 말 역시 바로 토마토 속 라이코펜 성분을 두고 한 말이죠. 반면 아직 덜 익은 초록색 토마토에는 토마틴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 잘못 드시게 될 경우 구토와 메스꺼움, 두통 등으로 괴로운 순간을 보내야만 할 수도 있는데요. 토마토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방금 말씀드린 초록색 토마토는 붉은색으로 변할 때까지 꼭 숙성시켜서 드셔야 하는데요. 단, 숙성이 필요한 토마토는 절대 냉장 보관을 하시면 안 됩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게 되면 숙성은 멈춰버리고 세포 구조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40%나 감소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토마토는 쟁반에 담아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두고 붉게 익을 때까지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숙성시키면 독성 물질인 토마틴은 사라지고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은 풍부하게 유지되며 풍미까지 깊은 토마토의 맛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이때 햇빛이 들지 않는 실온에 두어야 토마토의 예쁜 색과 좋은 맛이 유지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냉장고에 있다면 당장 꺼내야 할 식재료 네 번째, 참기름.
참기름은 특유의 고소한 향 덕분에 한 방울만 톡 떨어뜨려도 군침이 싹 돌게 만드는데요. 향이 일품인 이 참기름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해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참기름 속에 80%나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 때문인데요. 식물성 기름인 참기름은 바로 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상온에서 굳어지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물질인 리그난 성분과 감마 토코페롤 성분이 들어있어 보관에만 주의하시면 최대 2년까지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참기름을 냉장고에 보관하시게 되면 침전물이 굳게 되는 응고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고소한 맛과 향이 모두 사라질 수 있으니 냉장고 대신 실온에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 실온에서 보관하실 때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참기름이 공기와 빈번하게 접촉하거나 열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산패 현상이 발생해 독성 물질이 나오게 되니까요. 직사광선을 피해 어두운 찬장이나 습기 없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상온에서 보관할 때 본연의 맛과 효능이 풍부해지는 식재료가 있는 반면 반대로 냉장고에 보관해야만 그 효능이 극대화되는 식재료도 있는데요. 이런 식재료를 상온에 보관할 경우 몸에 좋은 성분은 파괴되고 해로운 성분으로 바뀔 수 있으니 꼭 끝까지 들으신 후 건강하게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꼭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 식재료 첫 번째, 들기름. 들기름은 앞서 설명드린 참기름과 달리 반드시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데요. 바로 들기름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 때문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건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지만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만나게 되면 빠르게 그 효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들기름의 맛과 향까지 나빠지게 만드는데요. 바로 이 현상을 산패현상이라고 합니다. 산패된 들기름을 섭취하게 되면 심할 경우 뇌혈관이 막혀 신경전달 능력이 저하되거나 치매의 위험까지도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들기름은 꼭 냉장고에 보관해 주시고요. 그 중에서도 문 쪽이 아닌 온도 변화가 적은 냉장고 안쪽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렇게 냉장 보관한 들기름일지라도 개봉 즉시 산패가 진행되므로 한 달 이내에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로 들기름을 좀 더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다면 들기름과 참기름을 8대2 비율로 섞어주세요. 그러면 참기름 속 항산화 물질인 리그난 성분이 더해지면서 영양소도 풍부해지고 산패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실 경우 보관 기간도 2배로 늘어나니까요. 이 방법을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들기름은 참기름과 마찬가지로 빛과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종이 타월이나 호일, 신문지나 검정 비닐봉투 등으로 병을 감싸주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빛을 차단하고 병 입구는 랩을 씌워 공기를 막아주면 산패 진행 속도를 늦춰줄 뿐만 아니라 품질 유지에도 도움이 되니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꼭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 식재료 두 번째, 계란. 영양소를 골고루 갖춰 완전식품이라 불리는 계란. 요리법은 다양하게 알려져 있지만 그 보관 방법은 정확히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냥 냉장고에 보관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마트에 가보면 어떤 계란은 냉장 보관으로 또 어떤 계란은 실온에서 판매 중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체 어떤 차이 때문에 보관 장소가 달라지는 걸까요? 바로 계란의 세척 방식 때문입니다. 갓 나온 계란을 보면 표면에 닭똥을 비롯한 각종 이물질과 살모넬라균 등 수많은 세균이 묻어 있는데요. 이러한 세균들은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꼭 제거해야 하는데 이러한 제거 방식에 따라 세척란과 비세척란으로 나뉘는 거죠. 그렇다면 세균 제거 방식이 다른 두 종류의 계란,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먼저 냉장 보관 후 판매되는 세척란의 경우 계란 표면에 화학약품을 사용하여 세척 살균을 진행합니다. 손쉬운 위생관리는 장점이지만 그 과정에서 계란의 천연보호막이라 불리는 큐티클까지 손상된다는 문제가 있는데요. 큐티클은 계란이 깨지는 걸 방지하는 건 물론 식중독을 유발하는 살모넬라균의 침투를 막아주는데요. 계란을 화학약품으로 세척 살균하게 되면 이 큐티클까지도 모두 제거가 되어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더 쉽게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세척란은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해야 합니다. 반면 실온에서 판매하는 비세척란은 큐티클이 살아있는 계란인데요. 천연보호막이 있어 실온에서 보관해도 되지만 상온에서 너무 오래 보관하게 되면 신선도가 세척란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니까요. 가능하다면 비세척란도 냉장 보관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냉장고 문 쪽보다는 냉장고 안쪽에 보관하시는 게 좋은데요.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잦은 온도 변화로 인해 계란의 신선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왕이면 계란 전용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 안쪽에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어떠셨나요? 식재료마다 보관 방법이 다르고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재료의 맛은 물론 고유의 성분까지 바뀐다는 사실에 놀라진 않으셨나요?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냉장고에 있다면 당장 꺼내야 할 식재료는 감자, 마요네즈, 토마토, 참기름이 있었으며 보관하는 방법으로는 상온에서 보관하되 햇빛이 들지 않는 선선한 곳이 좋고 어쩔 수 없이 냉장고에 보관할 땐 최대한 냉기가 덜한 문 쪽에 넣어준다 입니다. 추가로 꼭 냉장고에 보관해야 할 식재료는 들기름과 계란이 있었으며 들기름은 참기름과 8대2 비율로 넣으면 산패를 막을 수 있고 계란은 전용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다입니다. 오늘 알게 되신 걸 꼭 적용하셔서 식재료를 보다 건강하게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건강 똑소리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